나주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휴일 잘 보내고 계십니까? 뭐 증시 상황은 잘 보내고 있기는 어렵죠. 아, 안타깝네요. 이게 좀 살아나야 되는데, 네, 이 일 전에도 저희 회원분들께 알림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이십팔 달러 정도 이십이평선 상승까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 가, 가는 거죠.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만약에 여기 가더라도 내려갈 확률이 높다. 근데 뭐 실제로 여기도 못 갔죠. 예, 그러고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예, 이게 하락을 타서 그렇습니다. 하락세를 좀 탔기 때문에 그렇고, 그래서 횡보 하락이 일어나면 이십일 날 이십일 달러까지 생각하시고, 자, 여기까지 내려간다 안 내려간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우선은 하락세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차트를 지금 전반적으로 볼 때, 음, 안타깝게 좋은 기운이 보이진 않아요. 근데 부분 반등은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헷갈리라고 <laughs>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락하면 올라간다니까요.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예, 하락이 이렇게 되면 예, 분명히 부분 반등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기 다시 더 내려온 거잖아요. 예, 그러면 또 일어납니다. 근데 이제 더 큰 걸 봐야 된다는 거죠. 경제 시계열상 더 큰 걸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뭐 다음 주에 이제 에프오엠씨 있죠. 그리고 오히려 그 물가, 예, 인플레에 대해서 심리지수는 내려갔는데도 불구하고 만만치가 않아요, 시장이. 그래서 뉴스에서도 뭐 실제 이렇게 나온 거죠. 페덱스가 이제 페덱스는 뭡니까? 미국에서 전 세계 물동량을 공급하는 물류회사지 않습니까? 대표적인 물류회사. 그래서 과거 연준의 그리스, 그린스펀 의장이죠. 예, 페덱스에 전화해서 어, 미국의 경기를 물어보곤 <laughs> 했다는 그런 어, 전설적인 회사입니다. 그만큼 물류 많이 하고. 근데 확실히 이게 좀 떨어지고 있어요. 연간 실적 전망이 내려가고 있고, 그래서 하루에 이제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정도 빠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기 침체, 에, 실제 오는가 라고 했을 때 기본적으로는 온다라고 가정하고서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안 오면 좋겠지만 이건 뭐 누구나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예, 비오에프에이에서는 실업 청구 삼십오만 건 되면 매수해라. 예, 그럼 지금 고용이 좋다란 얘기잖아요. 그죠? 연준에서 하는 말은 고용이 좋으니까 침체는 안 온다. 그런데 이게 지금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죠. 실업 청구가 최고 고용률에서 이제 점점 점점 예, 실업이 늘어나면서 청구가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내 자신을 내 자신과 예, 뭐 자신이라기보다는 자산을 지켜야죠. 자산을 지킬 수 있는 건 나 스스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하락론자는 아닙니다. 근데 추세가 그렇다. 그래서 뒤쪽에서도 그렇게 말씀드릴 거고, 자, 뭐 음모론자 절대 <laughs> 아닙니다. 음모론자 절대 아니고, 아, 이런 말씀 드리면 저도 참 불편해요. 예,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 그때 차트 모양입니다. 근데 아, 너무 닮아가고 있어요. 어떻게 됐냐? 이 월봉이거든요. 나스닥 백 차트인데 여기 보시면 뭐 이거 이런 하락이 중요한 건 아니죠. 예, 하락했다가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제 전체 모양을 보세요. 여기서 어떻게 상승했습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상승했죠. 상승하고 요만큼을 그대로 뺍니다. 예, 고점에서 하락이 그대로 일어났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반등을 했다는 거죠. 반등을 했는데 여기하고 여기 중간 정도 거의 비슷하죠, 크기. 예, 이렇게 반등을 한 겁니다. 중간까지 반등을 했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가려고 했는데 여기 어디 닿았어요? 월봉상 이십일 이평에 닿았어요. 예, 제가 항상 방송에서도 말씀드리죠. 티큐도 이십일 이평 못 뚫으면 어떻다? 떨어진다. 예, 결국 나스닥 백도 여기를 못 뚫고 그냥 무너졌거든요. 지금 근데 어떤 상황이냐? 이렇게 가서 올라왔죠. 올라왔습니다. 이만큼 올라왔고, 그런데 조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조정 어디까지 받았나? 요만큼 받았죠? 예, 요거 중간 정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또 어, 어느 만큼 떨어졌어요? 그만큼 떨어졌어요. 네, 비율 뭐 정확치는 않더라도 딱 봐도 저, 절반 돼 보이시죠? 예, 여기 이렇게 반등하고 떨어지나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비율이 딱딱 맞아 돌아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반등이 어디까지 갔어요? 사실은 여기 조금 부족하긴 한데 이만큼까지는 올라왔었거든요. 그럼 여기까지 왔다면 진짜 너무 비슷해지죠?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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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고, 여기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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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진짜 비슷해집니다. 그럼 문제가 뭐냐? 요번에 여기서 반등을 한다 해도 보세요 여러분, 이평선이 뭐 반등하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예, 평단이 올라가니까 여기를 올라갔다가 부딪혀서 떨어지면 이제 큰일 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럴 확률이 지금 있어 보이잖아요. 점점 경기 침체 얘기에 예, 실업률 늘어난다고 하지요. 물동량 줄어든다고 하죠. 강달러는 최악이죠. 기름값 내려갔고 인플레 내려갔는데도 불구하고 예, 지수가 내려갔지만 결국 뭐예요? 인플레는 안 내려가고 있어요. 물가는 계속 올라가고 있고. 예, 이런 것들이 일어난 이유는 여러분 하나만 생각해 보시면 간단합니다. 미국이 인플레이션을 지금까지 겪지 않았던 이유는 뭐예요? 바로 예, 중국입니다. 중국. 중국이 값싼 물건을 공급해 줬잖아요. 그런데 미국에서 지금 뭘 하고 있는 겁니까?
중국이 너무 컸잖아요. 예, 과거에 일본이 지투였는데 지투 일본을 누가 두들겨 패서 지금처럼 만들었냐? 미국입니다. 바로. 예, 도시바 뭐 이런 애들, 일본에서 반도체 잘한다는 애들을 예, 환율 끌어올려 갖고 지투 된 일본을 어떻게 했어요? 박살을 냈죠. 그러면서 우리 삼성전자가 반도체를 예, 가져간 거 아닙니까? 그걸 미국이 도와줬어요. 고마운 나라네요. 그렇게 보니까. 그런데 지금은 지투인 중국을 두들겨 잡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본인들은 피해를 뭘 봐요? 지금 이 인플레이션을 받는 겁니다. 왜? 물가가 높아지니까요. 이제 값싼 물건을 공급받을 수가 없어요. 중국이라고 뭐가 이쁘다고 미국이 주겠습니까? 그쵸? 그리고 유동성은 유동성대로 역대로 풀어놨으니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미국이 감수하고 이걸 하겠다는 이유는 그만큼 중국에 대한 견제가 필수적이다라고 보는 거겠죠. 그런데 주가 조금 올리자고 미국이 그걸 포기하겠냐? 그 저는 안 그럴 것 같아요. 이거는 미국이 국가적인 숙명을 지금 걸고 하는 게임이다. 예, 그래서 전쟁까지도 불사할 수도 있다 라고 생각만 하는 겁니다. 전쟁이 일어난다는 거 아니에요. 아, 이런 좀 위험한 상황이시니까 조심하실 필요 있어요. 그래서 아, 이 부분이 저도 제일 신경 쓰입니다. 여기서 상승하면 좋은데 여기서 부딪혀서 못 뚫는다. 그럼 지금 이 차트가 너무나 똑같이 가고 있다. 그래서 잘 유념해 보시고요. 이 그림은 바로 옛날 동화죠. 예, 피리 부는 사나이입니다. 옛날엔 아이들을 끌고 갔죠. 거기서 예, 쥐도 끌고 갔고. 자, 여러분 함께 합시다. 이제 돌아갈 수 없어요. 마지막 결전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결전은 없어요. 네, 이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마지막이란 건 투자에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늘상 예, 새로운 시작이고요. 이렇게 보셔야지 지금이 너무 좋은 가격이다. 예, 우리 같이 뭉쳐서 으쌰으쌰해서 예, to the moon 갑시다. 지금 너무 위험합니다. 그래서 꼭 어, 계좌들을 잘 지키시길 바라겠고요. 자, 과거 자료 보면 요게 나스닥입니다. 그리고 요게 코스피고요. 금융위기 한번 볼게요. 여기 닷컴 버블이었죠? 예, 나스닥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코스피입니다. 코스피. 여러분, 전통적으로 요것도 버블이었죠? 미국의 버블이 꺼졌어요. 엄청난 유동성과 함께 버블이 꺼졌고, 자, 그에 비해 한국은 어땠습니까? 예, 뭐 엄청난 버블은 아니었죠. 오르긴 올랐는데, 예, 그냥 그랬어요. 우리는 원래 비싼 나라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저점을 갔다가, 자, 미국은 버블을 한번 겪은 나라들은 어쩔 수 없어요. 올라도 그렇게 많이 오를 수가 없습니다. 이 비싼 애들이 요만큼밖에 못 올랐잖아요. 그쵸? 그런데 한국은 오히려 어때요? 예, 같은 경제 위기를 한국도 겪었겠죠. 이때 좋지 않았어요. 예, 그때 여기 새로운 기술 뭐 이런 거, 뭐 새로운 데이터 맨프로인가요? 예, 그런 회사들도 어, 아주 박살났죠. 예, 그래도 한국이 오히려 좋았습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한국이 훌륭한 나라라서가 아니라 쌌으니까, 가격이 저렴했기 때문에 예, 회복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미국이 나빠서가 아니죠. 이때 미국이 나쁜 나라였나요? 아니죠. 전 세계 최고의 강대국이죠. 예, 버블을 겪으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한국은 그동안 박스피를 갔죠. 예, 진짜 지겨운 박스피를 왔고, 이렇게 버블을 한번 해소하고 나서 미국은 예, 진짜 불장을 간 겁니다. 불기둥이 십삼 년 동안 솟았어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예, 내려오고 있는 거고 내려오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눈에는 어디가 싸다고 생각 드세요? 예, 뭐 똑같지 않을까요? 저는 한국이 싸다고 봅니다. 그런데 한국이, 제가 말씀드리죠, 국뽕이 아니라니까요. 좋은 나라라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매출이 줄었나요? 옛날에 반도체밖에 없었죠. 그리고 뭐 끼케야 이제 차화 정도 옛날 말이고, 뭐 그거야 우리가 쌌으니까, 물건값이 쌌으니까 중국 대체제로, 예, 중국보다 쌌고 그 다음에 중국이 우리 시장을 먹었잖아요. 그래서 싼 가격 갖고는 이제 어디 가서 명함 못 내밉니다. 그쵸? 예, 그랬던 거지. 반도체 빼고 화학 조금 빼고 차도 싸니까 팔렸지 뭐 현대차가 최고의 어, 탑, 탑의 수준의 그레이드여서 팔린 게 아니잖아요. 예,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죠. 예, 배터리 예, 전 세계 최고죠. 그리고 반도체 최고입니다. 그리고 자동차도 거의 현대차가 예, 수위권에 올라왔죠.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조선 꽉 잡고 있죠. 예, 화장품이 이제 많이 쭈그러들었지만 어쨌든 옛날에 비해서 엄청난 품목들, 그리고 예, 소재 같은 경우들도 많이 강해졌잖아요. 그리고 반도체 공정에 들어가는 뭐 장비 업체라든가 어, 굉장한 기술을 많이 갖고 있어요. 단지 예, 경제 펀, 펀더멘탈이 수출 위주라 보니 경기를 많이 탄다 이런 문제지요. 문제지 매출이 줄진 않았다는 거죠. 그러면 자, 이때 매출하고 이때 매출하고 제가 정확히 비교는 안 해봤지만 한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기사에서. 그럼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건 당연한 겁니다. 주가는 올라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천삼백을 와 있는 거지 우리가 비싸서 이천삼백이 아니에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예, 얘기가 좀 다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테슬라, 이 매출이, 테슬라는 없던 매출이 생긴 건 맞죠. 그쵸? 그런데 애플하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이 당시에도 최고였습니다. 최고 매출을 냈고, 오히려 아마존 같은 경우가 이제 성장하면서 엄청난 매출, 중국 물건 갖다가 팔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예, 아마존 같은 건 내려가고 있죠. 그래서 이런 여러 역학관계를 볼 때 우리가 티큐를 투자할 때는 어떻게 하셔라? 조심해서 하셔라. 예, 급하게 가지 마시고 조금 더 기다리면 조금 더 싼 가격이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고요. 그리고 하락 때는 네, 뭐 요새는 제가 에스큐 다 정리했지만 에스큐 통해서 hedging도 해야죠. 예, 떨어지는데 지켜만 보고 있을 필요 뭐 있습니까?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한국은 올라갈 거냐? 아니, 그렇게 보는 거 아닙니다. 그냥 싼 가격이다. 예, 그러니까 어, 조금 더 덜 떨어질 걸 생각한다면 어, 한국 투자도 좋다라고 해서 제가 한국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예, 그래서 아직은 한국 주식도 뭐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경기 미국보다는 덜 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종목들 잘 선정하시면 저희 멤버십 회원분들하고 지금 재밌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십보다는 예, 플러스 삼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마이너스 오보다는 플러스 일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종목 잘 고르시면 아직은 우리나라 장에선 기회가 있고, 물론 미국 장도 기회 있지요. 하지만 예, 잘 못 고르겠다는 거 <laughs> 그게 어렵고, 우리는 뭐에만 투자합니까? 예, 티큐랑 빅테크에만 투자하잖아요. 근데 지금 빅테크가 어떻습니까? 줄줄줄줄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눈을 바꿔서 에스앤피 오백 중에서 저가인 영역 이런 것들 찾으셔야 되는 거죠. 근데 저도 그걸 찾으려고 지금 쳐다보고 있는데, 예, 하나 항상 신경 쓰인 거, 달러가 너무 비싸다라는 거예요. 예, 달러가 너무 비싸서 지금은 좀 시기가 천천히 가야 될 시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요거는 이제 한, 한농화성이라는 종목인데, 예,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이런 박스권 탈출해서 이렇게 올랐죠. 예, 올라서 이제 P밴드, P밴드 제가 이제 사용하는 밴드입니다. 상승 밴드, 파워 밴드를 한번 건드리고 나서 지금 조정받고 있거든요. 예, 금요일날 떨어져서 조정받는데 아직 여기 이렇게 걸려 있어요. 자, 이게 뚫리면 또 수익이 나겠죠. 예, 그래서 이런 테크니컬적인 것도 반드시 고려하시고, 제가 마지막으로 티큐 투자하시는 분들께, 자, 이렇게 하시면 쉬워요. 티큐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흐름을 따라야 됩니다. 티큐는 급등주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티큐 일봉이죠. 티큐 일봉인데 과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것만 명심하시면 됩니다. 이것만. 어떤 거냐? 이렇게 하락할 때는 요 여기 선 보이세요? 검정색하고 노란색 겹쳐져 있는 선? 이거 제가 검노선이라고 부르고 일, 일목의 기준선이거든요. 그래서 이전 강의에 일목 기준선 매매법 올려드렸으니까 한번 보십시오. 자, 이거 깨고 요 빨간 게 이십일 이평이잖아요. 아까 어디서 말했습니까? 나스닥 백에서 말씀드렸죠? 예, 여기서 이걸 뚫어야 돼요. 만약에 못 뚫으면, 만약 이렇게 갔는데 부딪혔죠? 떨어진다니까요. 근데 지금 이건 바닥권이니까 뚫은 거고, 뒤쪽 보면 여기서 뚫어, 그, 부딪혀서 그 떨어지는 게 많습니다. 자, 어쨌든 자, 여기서 떨어질 때 매도를 해야 되는 거죠. 매도하고, 그리고 여기 백이십일 이평, 예, 매수금지 구역으로 제가 설정해 놓은 차트에 들어가거든요. 이런 때도 어떻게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갔다가 튕겨 오르잖아요. 자, 이런 숏 커버링은 언제든 있습니다. 반등은 이건 사실 숏 커버링이 아니죠. Dead cat bounce죠. 예, 너무 떨어졌기 때문에 한번 튀어 오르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떨어지는 거니까 이럴 때 절대 싸다고 들어가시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언제는 들어가셔도 되냐? 예, 제가 에스브이 시그널을 어, 만든 이유도 이겁니다. 자, 이렇게 떨어졌죠? 그러면 차트에서 그 지표를 알 수 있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짙은 파랑과 예, 밝은 파랑색, 예, 요 우물이 있죠. 그리고 에스브이 시그널에서 이 녹색 위쪽과 아래 연두색이 겹치는 영역이 있어요. 예, 이런 때가 거의 최저가입니다. 이럴 땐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 떨어질 때 겁나죠? 예, 저도 겁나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 신호가 있기 때문에 이런 때 그냥 일부분 질러줍니다. 분매 들어가 버려요. 분할 매수를 예, 한 이십오 퍼센트 딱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기다리면 되죠. 더 떨어지면 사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서 우리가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되냐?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 선을 따라 올라가잖아요. 그냥. 그쵸? 딱 올라탔을 때 이 기준선을 깨고 올라갔죠? 아, 그럼 상승입니다. 그러면서 올라가다가 어디 부딪혀요? 백이십일 이평 부딪히죠. 그래서 다시 내려와서 어디서 지지를 받습니까? 여기서 받아요. 여기서 이십이라고, 예, 검노선하고. 그래서 이게 중요하다니까요. 이걸 정확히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가서 뚫었죠. 여기선 못 뚫었는데 여긴 뚫었어요. 그럼 상승이니까 이거 매수하시면 됩니다. 근데 쭉 올라가서 어디서 매도해야 되냐?
요 S밴드의 핑크색 라인이 닿았죠? 예, 여기서는 일부 매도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올라갈 때 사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 말씀을 드리는 가장 큰 이유도 여러분 여기서 사고 싶으시죠? 올라가니까. 근데 결국 여기 온다니까요. 예, 이 노란색 선에 빨간색과 닿아요. 예, 거의 반드시 닿습니다. 그럼 여기 또 올라가죠? 그럼 여기서 매수를 했다 칠게요. 그래서 여기서 전부 다 매도를 했다 치고, 여기서 보통 근데 저는 전부 다 매도는 안 합니다. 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여기서 매도를 하고, 원래는 여기서 이십 퍼센트 매도하고요. 이 선에 닿으면 삼십 퍼센트 매도합니다. 그리고 기준선 깨고 내려올 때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 매도해서 이십오만 갖고 가요. 그럼 여긴 어떻게 됐을까요? 깨진 않았으니까 오십 퍼센트 물량 갖고 있겠죠. 하지만 검노선을 닿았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를 또 샀습니다. 그럼 칠십이 됐다고 칠게요. 그럼 여기서 또 저는 이십 퍼센트를 매도하겠죠. 그러면 오십 퍼센트 남겠죠. 자, 또 내려와서 여기 닿는다니까요. 그럼 요때 이십 퍼센트 또 사면 되잖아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볼까요? 여기 또 이십 퍼센트 매도합니다. 그럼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또 닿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여기서 안 사셔도 된다니까요. 예, 초보자분들이 자꾸 여기서 하시는 거예요. 그냥 내려올 때, 그리고 여기서 요만큼 떨어졌다고 매수하실 필요도 없고, 어, 이 기준선 갈 때 매수하시면 돼요. 여기서 매수를 하시면 저가입니다. 그 근처 저가. 자, 그리고 나서 자, 여기 보십시오. 이제 기준선을 깨고 내려오려고 하죠. 예, 저는 이럴 때 매도를 한다고요. 예, 칠십오 퍼센트 갖고 있던 거에서 여기서 또 이십 퍼센트 매도했겠죠, 저는. 그리고 내려와서 매수를 할 수도 있어요. 매수를 할 수도 있고 매도를 할 수 있지만, 자, 지지를 해야 여기서 빨, 이, 빨간색 이십일 이평을 깨고 내려왔으니까 저는 지켜볼 겁니다. 여기서 매수를 하지 않고요. 자, 다음날 볼까요? 그리고 밑에 이렇게 시그널 봤을 때 어, 아직까지는 여기 보시면 이제 그 stochastic 라인이 밑으로 내려가려고 하잖아요. 어, 깨지진 않았어요. 그러면 매수를 하겠네요. 저는 매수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자, 매수를 해서 네, 다시 올라갔네요. stochastic 라인이 위쪽으로 올라갔어요. 그러면서 지지를 또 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잘한 거죠. 매수 잘했고, 그리고 얘는 기본적으로 어떤 구간이에요? 예, 이 추세선이 상승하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분할 매수로 들어가 볼 만하다라는 거예요. 굳이 쫄 필요 없어요, 이런 구간에서. 자, 그럼 또 여기 분홍색 라인 근처 갔죠? 그래서 이십 퍼센트 저는 매도를 할 거고요. 닿으면 매도를 하셔도 되고 그냥 보유하셔도 되는데, 여기 급하게 내려왔지만 결국 또 여기 반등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또 매수하시면 되죠. 여기서 팔고 사고 하면 돼요. 그러면 물량은 꾸준히 갑니다. 자, 그런데 계속 올라가네요. 그럼 살 기회를 주지 않네요. 자, 여기서 또 저는 매도를 하겠죠. 이십 퍼센트 매도하고 그럼 한 오십 퍼센트 남을 겁니다. 자, 그렇게 했었어요. 네, 작년, 재작년에. 자, 여-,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나오죠.
보시면 자, 이렇게 했는데 아래 꼬리 길게 달았는데 음봉이잖아요. 음봉이면서 자, 에스브이 시그널 제가 말씀드린 이 갈색 갈색이 나옵니다. 이건 매도 신호거든요. 매도 신호고, 물론 여기서 바로 팔 수는 없어요. 지켜보는데 느낌은 좀 쎄하다는 거죠. 느낌은 좀 쎄하고, 자, 이렇게 떨어지면 여기서 팔았냐? 그건 쉽지 않겠죠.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요 끝에 꼬리, 최소한 요 음봉의 밑에 꼬리나 오일 이평선 깨고 내려올 때, 예, 이때 매도를 건다고요. 전 자동 매도를 떨어질 걸 미리 좀 걸어 놓는 편이라, 그럼 여기서 몇 프로 정도 매도를 했냐? 이십오 퍼센트 정도 매도해서 이십오 퍼센트만 남는 거죠. 예. 그리고 나서 여기 지지를 하죠. 근데 깊이 내려갔다 지지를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지켜봐야 됩니다. 근데 여기 음봉 팡팡 터지잖아요. 장대 음봉의 거래량이 터지고, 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건 웬만하면 저는 매도를 보통 합니다. 이건 올라가기가 쉽지 않다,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그러나 또 올라갑니다. 예, 상승장에서는 충분히 가능해요. 그래서 좀 지켜보는 거죠. 자, 여기까지 내려오죠. 여기까지 내려오면 그래도 아직 여기 안 갔잖아요. 예, 그래서 여긴 그냥 어느 정도 지지, 이 기준선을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 물량으로만 가고, 그래서 매수를 여기서 안 한다니까요. 매수를 여기서 잘 안 하고 얘가 다시 이 위로 올라오는 때를 보고서 매수를 합니다. 근데 어떻게 됐나요? 못 올라오잖아요. 예, 여기서 못 올라오고 밑에서 계속 밑으로 쳐지죠. 그럼 이십오 퍼센트를 갖고는 있는 거예요, 저는. 그런데 손실이냐? 아니라는 거죠. 이전에 샀기 때문에. 그럼 전 어디서 던질 거냐? 여기서 던질 겁니다. 여기서. 예, 백이십이 평을 깨면 전부 다 털고 나갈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상승하죠. 상승하니까 어디서 사면 돼요? 여기서 사시면 되죠. 아니면 요 위에 이십 일 이동 평균선 빨간색 선을 깼을 때, 깨고 올라갔을 때 요때나 요때 사시면 되죠. 그럼 산다고 이건 무조건 수익 나냐? 아니요. 지켜봐야 되죠. 그러면서 중요한 부분이 하나 발생했죠. 어떤 부분입니까? 이전 고점을, 예, 새로운 고점이 뚫고 가야지 상승이죠. 예, 근데 지금 여기까지는 어때요? 추세가 뚫고 못 가고 있죠. 그럼 이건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오를까 말까 고민할 게 아니라, 야, 이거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이평선 깨고 내려오면 나머지 손절 칠 겁니다. 한번 반등했기 때문에. 내려왔죠. 그래서 예, 손절 치는 거죠. 손절 치고 요 밑에 내려오면, 자, 여기 지지했죠. 지지했으니까 사는 겁니다. 예, 더 안 내려갔잖아요. 그럼 여기서 뭐 이렇게 해서 여기서 사셔도 되고 못 사더라도 여기서 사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죠. 그럼 어, 안전하게 사시는 거니까. 자, 이런 형태로 하시는 겁니다. 이런 형태로 쭉 가다 보면 자, 계속 상승해서 고점에서도 마찬가지죠. 예, 이 선 깨고 내려올 때, 그리고 여기, 여기 깨고 내려왔는데 반등했죠. 조금 더 지켜보는 거죠. 그래서 요 빨간색 선 이십일 이평 뚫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뚫러 한번 볼게요. 뚫었는데 떨어지죠. 이거 횡보 계속 나오죠. 요새 티큐에서 많이 보여주는 모습 아닙니까? 이거 위험합니다. 이거 이러면 내려가요. 오, 근데 올라갔네요. 예, 지지하고 올라갔습니다. 예, 다행입니다. 지지하고 올라갔고, 저는 어떻게 했을까요? 예, 떨어졌으니까 대기하다가 여기, 예, 기준선 뚫고 이십일 이평 뚫고 올라가니까 여기서 샀겠죠. 아니면 안전하게 여기서 샀을 겁니다. 예, 샀던 것 같아요. 그때 그렇게 샀고요. 자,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가는데 또 어휴, 엄청 많이, 많이 흔들리죠. 네. 이전 고점을 어떻게 했나요? 뚫었나요? 못 뚫었죠. 그러니까 스탠바이. 이거 언제든 내려갈 수 있어. 대기하고 있다가 깨지고 깨지고 깨지면 예, 손절을 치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밀렸나요? 안 밀렸죠? 예, 그러니까 기다리고 있다 다시 올라가서 여기 되면 사고, 예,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근처에 사시고 위쪽에서 매도하고, 그리고 더 내려가면 손절치고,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주식은. 티큐도 똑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속 그렇게 따라갔고, 언제 이제 털고 나왔냐, 고점에서 이거죠. 이 백이십일 평을 아까 말씀드린 거잖아요. 고점이 왔는데 내려왔다가 올라갔는데 어떻게 해요? 회복을 못했어요. 돌파를 못했다고. 그러면 다시 내려오는 거고, 거기서 여길 깼죠. 그럼 더 내려오는 거고, 당연히 이 상황이면 이 기준선 이십일 이평 다 깼고 내려오는 거잖아요. 이건 하락세죠. 추세가 딱 이제 보이니까. 그래서 저는 예, 사실 요때 칠십삼 달러 요때 전부 다 손절을 쳤습니다. 그래서 다 매도를 하고 방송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내려왔다 생각해서 그때 오십육 달러부터 예, 새로 사기 시작한 거죠. 여러분, 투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주가는 어차피 움직이고요. 예, 오면 기다리면 기회가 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이렇게 내려와서 어떻게 해요? 기준선 뚫습니까? 하락세에서는 거의 못 뚫어요. 예, 내려오다가 이 노, 검노선을 뚫으려다가 부딪히고, 그죠? 여기 뚫으려다가 부딪히고, 뚫으려다가 부딪히고, 그리고 뚫어내죠. 그러면 올라갑니다. 그럼 어디까지 가요? 요 S밴드, 예, 분홍 라인, 일 차 매도 라인에 딱 닿고, 그리고 나서 다시 떨어지죠. 떨어지는 걸 제가 아는 게 아니라 이쯤 가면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결국 이 중간에 기준선을 못 지키고, 지키려고 노력은 한다니까요. 뚫으려고는 하지만 쭉 밀리죠. 쭉 밀리고 다시 밑으로 내려왔는데 지금이 어떻게 됐냐?
한 번 더 올라갔는데 여기를 못 뚫었잖아요. 그리고 다시 밀렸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다시 뚫으려고 올라가겠죠. 그게 어디예요? 여기 지금 되겠죠. 이십구 라인이에요. 이십구. 그래 놓고 이걸 또 못 뚫으면 또 밀리는 거죠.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는 거니까 이전 저점 이십일까지를 생각하고 계시라는 거죠. 그래 놓으면 이 정도 가면 어떻다? 반등 나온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지금 반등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그 차트가 저는 정말 신경이 쓰여서, 예, 제 구독자님들은 소중하거든요. 그분들의 돈은 더 소중합니다. 그래서 꼭 잘 지키시고, 예, 저가로 매수하시는 거 정말 좋습니다. 근데 꼭 무리하지 마시고, 예, 천천히, 예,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저가 매수 이런 게 나와야 된다고 했잖아요. 아까 제가 에스브이 시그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A급 매수, 예, 요거, 여, 그 형광녹색, 녹색, 그 다음에 짙은, 요 연한 파란색하고 짙은 파란색이 살짝 나왔거든요. 끝에. 예, 좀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는 한번 확 사볼만 하다. 예, 그래서 이전 방송에서 산 거니까 여러분 이런 흐름들을 보시면서 하세요. 예, 금리, 씨피아이 뭐 이거 갖고 판단하지 마시고 이렇게 보면 주가 흐름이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차트를 열심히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같은 어려운 시기야말로 차트가 빛을 보는 때입니다. 그래서 시간 많이 걸리지 않으니까요. 하루에 이십 분, 삼십 분이라도 꾸준히 우리 티큐 차트를 보면서 공부하셔서 더 좋은 수익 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